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이천 년 전 오늘 수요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귀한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면서 자기의 머릿털로 씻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제자 중 하나가 다가와서 너는 그렇게 비싼 향유를 부어버리느냐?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더 유익할 텐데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돈을 챙기려는 욕심에서 한 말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여자에게 뭐라고 하지 말라. 이 여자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으니 나의 죽음을 예비한 것이니라. 본래 죽은 후에 하는 매장 준비를 가리키며 이렇게 죽은 자에게 향유를 붓는 것은 유대의 관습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은 죽은 이후에 기름 부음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자신의 미래를 미리 아시고 이 여인의 이 행동을 칭찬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엄청난 축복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녀를 기억하도록 하라. 예수께서 이렇게 여인에게 축복의 말씀을 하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전혀 알지 못한 무지한 열두 제자와는 다르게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한 이 여인이야말로 그리스도의 진정한 참 제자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이 여인이 가지고 왔던 그 나드 옥합이 가장 귀한 것을 드렸는데요. 실제로는 엄청난 액수의 돈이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나드 한 옥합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목이 길게 생겨서 이 목 부분을 깨트려야 향유를 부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그 당시의 돈으로는 삼백 데나리온입니다. 이것을 오늘날로 환산해 보면 노동자 한 사람의 일 년치 월급이라고 합니다. 결국 이 여인은 예수님께 최대의 존경을 표시한 것이고 최고의 사랑을 표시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영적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이 여인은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이 여인은 주님을 사랑했기에 주님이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너무나 각자의 삶에 바쁘고 우선순위에 밀려서 예수님께 시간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먼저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여인은 물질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여러분, 사랑한 사람에게는 그 무엇도 아깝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주님께 드린 물질에 대해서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는 돈의 액수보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 컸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이 어쩌면 전부 같은 물질을 드리게 했을 것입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이 여인은 핍박이나 사람들의 소리보다 주님을 더 사랑했습니다. 주님께 귀한 향유를 부을 때에 주변에서 수군수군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팔 절 구 절에 보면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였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면서 그들은 막 분개하면서 여기저기서 수군수군 거렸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책망했다고 했고요. 가룟유다 같은 사람은 다른 마음을 가지고 난리 법석을 떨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여인이 이런 소리 전혀 각오하지 않고 이런 행동을 했겠습니까? 아니죠. 이 여인의 마음은 오직 주님만 생각했고 주님의 은혜만 생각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람의 소리에 흔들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만 생각할 때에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곧 죽음을 앞둔 예수님에게 이 여인의 헌신적인 행동은 예수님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을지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고난주간에 이 여인처럼 물질보다 주변의 사람들의 소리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여인처럼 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리고 최대의 예의를 갖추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